그럼 오히려 지금 하이닉스는 장기적으로 에이치비엠으로 와 이렇게 될 수 있는 분위기가 되는 거고요. 야.
그런 상황에서 엔비디아가 협상 사인을 안 했어요. 이번에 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사인했습니다 라고 했죠. 원래 하기로 한 가격보다 얼마나 더 받았을까요? 지금 뉴스 보도상으로는 에이치비엠 쓰리 대비해서 에이치비엠 포가 오십 퍼센트를 올렸다고 합니다. 원래는 플랫 할 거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분들도 많았었고요.
음, 음.
실제로 깎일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오십 퍼센트로 올렸어요.
아.
그러니까 이익 추정치가 달라질 수밖에 없죠.
아. 안녕하세요, 이호석입니다. 자, 오늘은 월간아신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그 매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벌써 이제 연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이제 <laughs> 한 해가 정말 다사다난했는데 또 지나놓고 보면은 아신님께서 지난달에 아주 강하게 또 콜을 해주셨잖아요.
음, 네네.
반도체 아, 비중 낮으면 높여야 돼요, 지금이라도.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시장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아신이 아신했다, 이런 이제 평가들이 많은데 어떠세요?
네. 네. 아, 네, 뭐, 운이 좋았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laughs> 네.
아, 또 이게 겸손함으로 또 이렇게, 네.
아, 네.
그, 어쨌든 지금 반도체의 업황이 확 돌아섰고, 그, 어, 여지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총론이라고 할까요?
네.
한번 좀, 어, 한번 짚어주시죠.
네.
반도체 관련해서.
어, 네. 지금은 반도체가 안 좋은 게 없어요. 어, 일단, 뭐 에이치비엠 같은 에이아이 가속기 쪽 value chain도 계속해서 좋고요.
음,
그리고 이제 범용 디램, 그리고 낸드 플래시, 요즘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까지 이제 다 좋은 상황이고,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어, 포인트는요. 이제 투자하면서 이제 봐야 되는 포인트는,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연말까지는 이피에스에 대한 추가 상향 조정 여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피에스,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룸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 아, 우리 뭐 대표님도 애널리스트 출신이시지만 추정치를 너무 급하게 올려요, 우리는.
네. 어, 맞아요.
<laughs> 우리나라는 좀 쪼개서 올리면 좋은데 한 방에 그냥 이익을 두 배로 내년에 올려버리니까 제가 보기에 이제 이피에스 추정치에 대한 이제 룸은 상당 부분 어, 연말 갈수록 소진된 것 같고요.
어허. 음.
어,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Multiple re-rating.
아.
Multiple re-rating이 왜 중요하냐?
음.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어, 분기점인데요.
네.
삼성전자가 시월 고정거래 가격 제시를 중단을 시켰어요.
아.
중단시켰고 그게 시월 고정거래 가격이 십일월 중에 타결이 됩니다. 아마 이 영상이 나가는 시점이나 아니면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나올 수가 있어요.
어. 음.
그러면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long-term agreement라고 해서 장기 공급 계약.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에이치비엠은 당연히 장기 공급 계약이잖아요.
음음.
그러니까, 어, 에이치비엠은 엘티에이를 기반으로 계약을 해요. 어, 계약한 가격과 계약한 물량대로 연 단위로 사가거든요.
음.
근데 지금 범용 메모리, 특히나 이제 범용 디램 같은 경우는 월 단위 내고 그리고 분기 단위 내고가 일반적이잖아요.
음음.
자, 이게 그러면 반기 단위, 연 단위로 바뀌는지.
음. 음.
네, 바뀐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 메모리, 특히나 범용 메모리의 비즈니스가 와, 모델이 아예 바뀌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기존에는 기초 경기 원자재, 그러니까 원유하고 비슷한 비즈니스였잖아요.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질 걸 생각해서, 어, 그 경영자가 동물적인 감각으로 배팅을 해서, 네, 그게 성공하면 겁나게 돈 버는 거고, 자, 그게 잘못 배팅해서 공급 과잉이 오면 크게 리스크를 떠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multiple을 많이 못 주죠.
그쵸. 음. 음.
근데 이제는 주문을 받아서, 어, 설비 투자를 한다. 이제 파운드리 비즈니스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와.
자, 그러면 기존의 메모리에 대한 multiple이 완전 달라지는 거죠. 그게 이제 아마 시월 고정거래 가격에서 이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이게 시월 고정거래가라는 것이 중단됐다가 십일월 중에 이제 발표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어.
네, 그래서 네,
어, 그러니까 고정거래가를 중단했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이게 뭘, 뭘 어떻게, 원래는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건지, 그거를 좀 부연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월 단위 네고 같은 경우는요, 이, 그 원래 반도체라는 게 일반 비투씨 시장에서 거의 안 사잖아요.
음. 그쵸.
대부분은 비투비 시장에서 사는 거고, 그리고 대량으로 떼갑니다, 물량을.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메모리, 그러니까 디램이라는 게 전 세계 백이라는 비중이 있다 그러면 구십오 퍼센트는 비투비예요.
네.
예, 그러니까 거의 고정 거래 가격으로 움직이죠.
비투비. 아하.
그리고 나머지 오 퍼센트가 스팟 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용산 가서 사는 그런 가격이 있잖아요.
아하. 네, 네.
스팟 가격인데, 그리고 이제 대만의 많은 유통회사들이죠. 그런 물량들을, 어, 미리 쟁겨놓고 이제 파는 그런 스팟 가격인데, 그 스팟 가격이 보통 한 달이나 한 달 보름 있다가 고정 거래 가격, 가격에 반영이 돼요.
음흠. 음.
반영이 되죠.
음.
그러면, 어, 기존의 스팟 가격을 참고해서 고정 거래 가격을 정하면 되잖아요.
음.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번에 스팟 가격이 한 달 만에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비트나 이런 제품들이 백 퍼센트가 뛰어버렸습니다.
아.
그러면 기존의 고정 거래 가격 그 고객한테 우리 스팟 가격이 두 배 올랐으니까 두 배로 주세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고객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너무한 거 아니냐, 그래서 너무한 거 아니냐.
어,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저거는 좀 이상한, 지금 시장에서 일시적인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일시적인 거 아니냐. 음.
그러면 이제 파는 입장에서 저게 일시적인지, 어, 그 구조적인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아닌지를. 그렇죠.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일단은 잠정 중단합시다. 이렇게 된 거고요.
아.
그러면 이제 하겠죠. 아, 그래. 스팟 가격이 저게 좀 과하니까 그래, 두 배는 너무 하지. 그러면 대신에 계약 기간을 늘립시다.
아.
이렇게 가는 거죠.
한, 한 달이 아니라.
네.
근데 이게 이제 왜 re-rating하고 연결되는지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commodity는 하, 이제 매달 협상해야 되니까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거죠.
네.
야, 이번 달에는 비싸게 받았대. 근데 다음 달에 어떻게 될지 몰라. 라는 것과 한 삼 개월, 육 개월 동안에는 이 가격을 유지야, 이 정도의 이익이 날 거야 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re-rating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결국 그 티에스엠씨처럼 티에스엠씨가 딱 이제 그런 이제 비즈니스를 하는 거고, 티에스엠씨가 받는 어, 비의 그 multiple하고 우리나라 하이닉스, 하이닉스 삼성전자는 피이알 multiple이라는 게 익숙하지가 않죠.
맞습니다.
그 자체가. 그죠?
맞습니다.
<laughs>
원래 피비알 value로 따졌고, 그래서 뭐 보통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에 사면 무조건 먹는다.
그쵸. 음.
그리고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는 조심하자.
맞아요.
이게 이제 기존 사이클의 어떤 그, 어, 우리가 보는, 어, 반도체 분석가들이 보는 시그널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피비알로 보는 이유도, 아니 저기 그러다가 뭐 아무리 이번 달에 잘 나왔는데 다음 달에 갑자기 빠져가지고 적자 날 수도 있는 거잖아.
네. 네.
이런, 이런 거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근데 적자가 안 나는 비즈니스가 되는 거죠, 이제는.
그렇죠. 실제로 지난 슈퍼 사이클 이천십육 년, 십팔 년에서 그때, 어, 주가가 이제 그 사이클 끝물이었잖아요.
음.
아, 그래도 피이알이 사인데, 에이, 지금 물려도 뭐 피이알이 사인데 뭐 물리면 반토막 나도 피이알 팔이겠지 라고 해서 들어가신 분들이 그냥 아작이 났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실제로 진짜 운용 잘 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그럴 그때는 우리가 이제 보통은 피이알이 낮고 valuation 낮을 때 사고 비싸질 때 판자였는데, 반도체는 반대로 피이알이 너무 낮을 때 팔아야 되는 거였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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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반도체 투자하는 것이 어려웠는데 이게 통째로 뒤집어진다는 얘기는 어, 이거 엄청나게 큰 변화인데요. 이, 이 과거에는 이런 얘기가 나온 적이 없었죠.
없었습니다.
아,
요거는 에이아이 혁명이 만들어낸 변화예요.
아,
그래서 실제로 그 원래 피비알 밴드 상단을 뚫어버린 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먼저 뚫어버렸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이제 피비알로 value가 안 나와요, 하이닉스는.
음, 음,
근데 이미 하이닉스는 피이알로 value를 하기 시작했는데, 왜냐하면 매출의 절반이 이제는 에이치비엠에서 나오기 때문에, 디램 매출의 절반이 에이치비엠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valuation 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는 피비알 value를 계속 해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이제는 피이알 value를 할 수 있다.
음, 어,
그거는 엘티에이가 되면 이제 long-term agreement로 장기 공급 계약을 만약에 범용 메모리에서 하기 시작하면 삼성전자나 마이크론도 이제는 피이알 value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와, 이게 정말 큰 변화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투자하시는 분들은, 반도체 투자하시는, 오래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와, 진짜 큰 변화다. 이게 세상에 어, 반도체를 한 달마다 계약하는 것이 아니라 육 개월마다 계약한다고?
그렇죠.
와, 그런 엄청난 변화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제일 많이 주목해서 보는 거는 역시 엔비디아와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포 협상이겠죠.
네네.
이게, 어, 상당히 어, 충격적이다라는 평가들이 많은데 어떻게, 어, 평가를 하세요?
네. 어, 일단 보통 오월이나 유월에 에이치비엠 내년 물량 협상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보통 내년 물량 완판됐다 이런 것들이 보통 여름에 뉴스가 많이 나오죠.
음.
근데 올해는 하이닉스하고 엔비디아의 그 협상 결과가 안 나왔죠.
음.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사실 그때 맞아요.
여러 가지 우려들이 있었죠.
그때쯤에서 골드만삭스의 에이치비엠 공급 과잉설이 제기가 됐고 주가가 이십만 원을 깨고 내려갔죠.
어. 네.
하이닉스가.
그런데 이 어쨌든 하이닉스가 협상을 너무 잘한 겁니다.
음.
그때만 해도 이제 그때 오월, 유월 때 분위기만 해도 범용 메모리 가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마이크론이 에이치비엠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서 하이닉스의 물량을 절반을 뺏어오겠다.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요게 팔월을 기점으로 완전히 톤이 바뀌었죠.
음.
예, 팔월부터 아마존이 일반 이제 범용 메모리 주문량을 확 늘렸죠. 이제 일반 서버에 들어가는 메모리가 확 늘어나니까 그 교체 사이클이 시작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최근 상황이 됐죠.
음.
이제 가만히 놔두면 범용 메모리 라인에서 오십 퍼센트씩 이익이 나요.
음.
근데 요거를 에이치비엠으로 전환하게 되면 비이피가 될지 이익이 십 퍼센트 날지 이십 퍼센트 날지 불확실합니다.
음. 음.
네.
아.
가만히 놔두면 확정적인 이익 오십 퍼센트. 어, 뭔가 미래를 위해서 에이치비엠으로 전환할 경우에는 어, 비이피 혹은 적자가 날 수도 있는 리스크. 자, 보통 이제 경영자들은 어떤 판단을 할까요?
음.
<clears throat> 마이크론은 당장의 이익 쪽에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미국의, 미국 기업의 거버넌스 자체가 주주의 가치가 최고 중요하기 때문에, 네, 어, 주주들 입장에서는 당장 놔두면 오십 퍼센트 이익이 나는데 저걸 전환해서 만약에 적자가 났다?
그쵸. 맞아요.
그럼 그 경영자 가만두지 않죠. 네, 그러니까 마이크론은 지금 저 슬슬 발을 뺐죠. 네, 그래서 이제 젠슨 황이 삼성도 발을 뺄까봐 이제 깐부 회동을 한 겁니다.
어허.
<laughs> 와서 이재용 회장 만나서 제이 그러면 안 돼. 어, 미래를 위해서 들어와야 돼.
어, 어.
라고 해서 이제 같이 치킨 먹으면서 이야기를 했고, 삼성전자도 그런데 사실 톤이 상반기 대비해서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그쵸, 그쵸.
지금은.
아.
예.
저는 이게 옛날에 그 원유 관련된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에 그 야데니라는 장관이 있었거든요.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유가를 낮춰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음.
왜냐하면 신재생 에너지든 이런 대체 에너지로 더 전환되는 과정에서 유가가 너무 높으면 오히려 쟤네들이 더 좋다. 그래서 낮춰서 그냥 이걸 쓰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하이닉스가 하고 있는 에이치비엠으로 넘어가려면 이게 너무 힘들어서 가야 되는데 이게 좋아져 버리니까 갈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 오히려 지금 하이닉스는 장기적으로 에이치비엠으로 와 이렇게 될 수 있는 분위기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엔비디아가 협상 사인을 안 했어요.
야,
동상을.
아,
그런데 이번에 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사인했습니다 라고 했죠.
네.
그러면 어, 원래 하기로 한 가격보다 얼마나 더 받았을까요? 지금 네, 지금 뉴스 보도상으로는 오십 퍼센트를 올렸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얼마나 더 받은 거예요?
에이치비엠 쓰리 대비해서 이제 에이치비엠 포가 오십 퍼센트. 원래는 뭐 플랫 할 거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분들도 많았었고요.
음, 음, 음.
네, 어, 실제로 깎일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오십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익 추정치가 달라질 수밖에 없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 결과로 보면은 야, 어떻게 추정을 해놨길래 이익이 두 배나 는다고 하냐, 진짜 바보 같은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 판매가가 오십 퍼센트가 오르면 아니 이익은 그만큼, 그러니까 비용이 막 갑자기 늘어나는 건 아닐 거니까 이익이 두 배 늘어날 수도 있다, 이런 것이 충격적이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그 의사결정을 할지가 또 중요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마이크론은 사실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에이치비엠포의 전송 속도 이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이스 다이 그게 이제 원래는 구 기가 비피에스 핀당, 그걸 이제 원래 요구했었어요, 엔비디아가.
네. 음.
근데 요거를 십 기가 비피에스로 올려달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십일 기가 비피에스로 한 번 더 올려달라고 그랬어요.
음.
근데 마이크론은 기존의 메모리 공정 라인을 활용해서 베이스 다이를 만들거든요.
음.
그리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제 파운드리를 쓰기 시작해요.
음.
에이치비엠포부터.
음.
그러니까 국내 기업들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요 속도를 높이는데.
네.
근데 이제 마이크론이 여기서 문제가 생겼고요.
네.
그래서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메탈 공정 라인을 좀 재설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제 반도체라는 게 재설계 한번 들어가면 당연히 지연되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에이치비엠포가 대량 양산이 되는 시점이 아마 이천이십칠 년이 아닌가. 요런 의문들이 지금 이제 중국이나 대만계 어떤 리서치 쪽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 이천이십칠 년 말이요.
네네. 네, 이천이십칠 년도.
어. 어, 이천 아.
원래는 내년부터 본격 양산이 돼야 되잖아요. 루빈에 이제 들어가는 게 에이치비엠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마켓 쉐어를 많이 뺏어오기는 힘들겠죠.
그러네요.
이제 변수는 삼성전자인데, 네, 삼성전자는 그러면 이거죠.
네네.
어, 기존의 범용에서 벌 수 있는 이익을 포기하고 얼마나 에이치비엠에 베팅을 하느냐. 자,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는 가능해요.
음.
왜냐면 우리는 이제 재벌이라는 독특한 지배구조 체제를 가지고 있고 장기 성장을 위해서 단기 성장을 포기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도. 근데 쉽지는 않죠, 이 의사결정이.
음음. 음.
이제 이재용 회장의 이제 의사결정에 달려 있는 겁니다.
음.
그게 이제 엔비디아의 내년 에이치비엠포 수급 계획에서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근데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뭐 이제 그 돈을 벌고, 벌고 있긴 하지만 어, 에이치비엠으로 가는 거를 멈출 수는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계속 열심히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제이와이의 어, 뜻에 따라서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에 따라서 <laughs> 왜 이렇게 아이폰이 많아요 <laughs> 하셔가지고 되게 이슈가 됐는데 어, 에이치비엠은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삼성이 좀 재밌는 게요. 어, 삼성, 이 회, 삼성이라는 회사 자체가 실무자들의 권한이 되게 세요.
음, 음.
네, 실무자들의 그 empowerment가 되게 잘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담당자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네네. 네.
담당자하고 담당 임원 입장에서는 내 성과가 그냥 범용 쪽에 열심히 생산하면 내 인센티브가 잘 나오고 내가 승진할 수 있잖아요.
어. 음. 네네.
근데 어, 내가 위에서 누가 이야기를 해서 이걸 내가 포기하고 전환했다가 리스크가 생기면 이거 내 리스크입니까? 아니면 의사결정한 사람 리스크입니까?
<laughs> 그러게요.
예, 그런 실무자들은 많이 뭉갤 수 있다는 <laughs> 거죠.
어. 그러네요.
우리 회장님이 뭐 젠슨 황하고 깐부한 거는 뭐, 어, 중요한 거고, 중요한 거지만 사실 나하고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나는 당장 내 인센티브와 내 성과가 중요한 건데 그렇잖아요.
음. 음흠. 그러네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씨엑스엠티로 넘어가서 씨엑스엠티도 에이치비엠을 하겠다, 내년 상반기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뭐 어떤 어디까지 온 건가요, 이게 지금?
일단 지금 그 씨엑스엠티가 이야기하는 거는 내년 상반기까지 에이치비엠 쓰리를 만들겠다.
음.
에이치비엠 쓰리를 십육 나노 디램을 가지고, 어, 만드는데, 여기 재밌는 게 하이닉스 공법하고 똑같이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하이닉스가 그 mass reflow molded underfill, 그러니까 엠알 머프라는 기술을 가지고 하죠.
음.
근데 그 이제 삼성전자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티씨엔씨에프, 그 필름을 중간에 넣어서 이제 쌓는 방식인데, 어, 하이닉스 방식으로 하겠다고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씨엑스엠티가 에이치비엠 쓰리를 내년 상반기에 만들어낼지가 되게 중요한데, 어, 지금, 어, 십육 나노 디램의 생산 수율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추정을 해요.
음. 음.
근데 칠십 퍼센트인데 요걸 만약에 팔 단으로 쌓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영 점 칠에 팔 성이에요. 수율이 얼마나 <laughs> 한 삼, 사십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서 웨이퍼가 굉장히 많이 로스가 나는 겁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씨엑스엠티가 사실 하고 싶어서 하는 것보다는 중국 정부가 빨리 우리도 에이아이 반도체 독립해야 되지 않니?
음.
그러니까 네가 빨리 해야지. 자, 이렇게 열심히 독려를 하고 이제 보조금도 주고 하니까 이제 하는 건데요. 거기서 웨이퍼 손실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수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웨이퍼 그 저기 해가지고 <laughs> 동그란 데다가 해가지고 했는데 버리는 게 칠십이라는 얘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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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훨씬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칠칠이 하면 사십구잖아요. 그러면 두 개를 적층하면 수율이 사십구 퍼센트 떨어져요.
네. 어.
그죠? 거기다 또 <laughs> 계속 곱하면, 그죠?
그러니까 사 층만 해도 그러면은 영 점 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인데요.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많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러니까 수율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수율이 계속 떨어지면 어떡하죠? 이제 기존의 범용 메모리 공급이 제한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아.
네.
아, 이게 또 그럼 그걸로 연결되는군요. 그러니까 이제 범용 메모리 쓴 웨이퍼 갖다 여기다 써야 되는데 이게 없어지니까 잠식되는 효과가 또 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범용 메모리의 가격 전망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좋아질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 거기다가 지금 뭐 씨엑스엠티하고 와이엠티씨 같은 경우는 미국이 이제 반도체 장비 제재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쪼기 시작하니까 최근에 capa 증설 속도가 좀 굉장히 슬로우해지거든요.
음. 아.
예, 그런 것들도 또 감안해야죠. 그러면 전반적으로 수급 상황이 좋다.
그러니까 이제, 어, 중국의 반도체 굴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들을 많이 했고 작년까지만 해도 어, 이거 되게 위협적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어, 얘네들이 뭔가 capa가 잘 안 늘어나는 것 같은데 그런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죠?
맞습니다.
그게 이제 주-, 미국의 견제가 들어간 부분이고 이게 에이치비엠 쓰리 이거 더 어려운 문제 푸느라 쉬운 문제 틀리고 막 이런 <laughs> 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그게 또 우리한테는 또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 회사 입장에서는 그냥 범용 메모리 팔아서 이익 내고 싶을 거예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어쨌든 정부가, 중국은 이제 공산당이 원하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범용, 범용 메모리의 공급이 어느 정도 이제 좀 훼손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젠슨 황 이야기를 좀 넘어갈까요? 젠슨 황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깐부치킨도 먹었는데 티에스엠씨 체육대회에도 <laughs> 참석했다고. 이분은 지금 아, 아, 저는 이제 그 저도 사실 밤낮으로 열심히 일을 하긴 하지만 젠슨 황을 보면서 와, 젠슨 황도 저렇게 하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그 전날 분명히 뭐 팔란티어 씨이오랑 인터뷰했던 게 떴거든요. 근데 오, 오, 오늘은 또 우리나라 와가지고 뭐 치킨 먹고 가고 <laughs> 술, 술도 많이 먹고 또 어디 또 가고 막 야, 저렇게 열심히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이게 대만 전국체전도 아니고, 예, 티에스엠씨 그 사내 체육대회에 참가해서 그리고 중국어로 그 이걸 하셨어요.
예. 야.
연설을 하셨는데, 자, 그만큼 지금 그 이 에이아이 가속기 value chain의 공급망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상징하는 의미고요.
어, 네네. 음흠.
여기서 또 이런 것들을 함으로 인해서 또 티에스엠씨 코워스라고 하는 이 점 오 디 packaging capa를 또 늘렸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어찌 보면, 어, 사는 입장에서 영업을 해야 되는 <laughs> 사는 사람이 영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러면 CoWoS capa가 늘어나면 어떻게 되죠?
음. 그러니까요.
에이치비엠은 당연히 덩달아서 늘어나는 겁니다. 수요가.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네네, capa를 더 이제 늘리기로 네, 했습니다.
코스 capa를 늘렸어요. 음. 이 젠슨 황이 정말 여기가 저기 가가지고 정말 <laughs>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옛날에도 이야기했지만 엔비디아 그리고 티에스엠씨, 하이닉스가 이게 연합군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누가 갑이냐 마냐 뭐 누가 끼어드냐 얘기했지만 이 세 삼 인 체제는 굉장히 더 공고해지는 것 같고요. 그죠?
그렇죠.
어, 서로 서로가 이제 필요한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요즘에는 이제 젠슨 황이 오는 걸 보면, 그죠?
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한테 오라고 하는 게 아니고 오는 걸 보면, 어, 엔비디아가 좀 뭔가, 하, 좀 뭐 아쉬운 게 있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다음 주 엔비디아 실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아, 엔비디아가 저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뭐 매출에 대한 전망이라는 건 좋을 수 있지만 마진은 좀 빡빡해질래나? 이런 생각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체크를 해야 되긴 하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그 고객사들, 빅테크들한테 충분히 가격 전가를 해서 어 뭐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 총이익률 정도는 충분히 디펜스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아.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 엔비디아의 어떤 그 비즈니스 모델 그림이 이제는 칩 많이 팔아서 돈 많이 법니다.
음, 음.
이거 가지고는 사실 이제 오조 value인데, 그렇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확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쿠다를 넘어서 옴니버스, 그리고 이제 뭐 로봇, physical 에이아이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중장기적인 이제 로드맵에 대해서 뭔가 좀 어, 매력적인 포인트를 좀 어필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음.
이제 그런 것들로 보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당장의 좀 수익성은 조금 이제 완화될 수 있더라도, 물론 이제 그게 주가의 조정이 빌미는 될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그게 오히려 더 한, 한 단계 더 level up하기 위한 어 성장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엔비디아 실적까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누가 을이냐 누가 갑이냐를 따졌을 때 결국은 이제 엔비디아가 뭐 우리 이제 같은 팀원들한테는 아유 왜 그래 뭐 이런 느낌이긴 하지만 <laughs> 또 엔비디아 칩을 가져가려는 사람한테는 뭐 얼마 필요한데요?
그렇죠.
아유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분위기니까 네, 과연 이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못 사게 될까 봐 지금 막 대출 다 지금 채권 발행하고, 그죠?
전전긍긍이잖아요.
메타, 뭐 알파벳 뭐 이런 회사들이 다.
그러니까요. <laughs> 돈 빌리려고 지금 돈 더 달라고 할까 봐 지금 돈 빌리고 난리 난 거잖아요.
네. 맞, 맞습니다.
지금 그런 <laughs> 상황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에이아이 관련돼서는 한 달 만에 업데이트 하는데도 이렇게 많은 게 변하네요.
그럼요.
정말 진짜 매일매일 이렇게 체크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알겠습니다.